안녕하세요. 화려한 싱글로 돌아온 30대 여성이에요. 친구들이 저에게 왜 이혼했냐고 물으면 저는 웃으며 먹는 것 때문에 이혼했다 대답합니다. 그러면 친구들은 어이가 없어서인지 그게 뭐냐고 한마디 하곤 더 궁금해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저 정말로 음식 때문에 이혼했습니다. 음식 가지고 유치하고 치사하게 행동하시는 어머님과 그런 어머님을 어쩌지 못하는 모질이 같은 남편을 보고 있으니 제 앞날이 캄캄했거든요. 솔직히 남편이라고 부르기는 싫은데 그렇다고 실명을 밝힐 순 없으니 일단은 남편이라고 부를게요. 남편과는 친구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저랑 친구는 고교 동창이고 친구와 남편은 대학교 동기 사이예요. 친구가 보기에 저랑 남편이 성격도 비슷하고 성향도 같아서 잘 어울릴 것 같다며 자리를 만들었지요. 그리고 친구 말대로 저희는 여러 가지로 쿵짝이 잘 맞아서 사귀는 동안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다투거나 상처를 주고받는 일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2년을 만나다 지난해 부부의 연을 맺었네요. 저와 연애를 하던 당시 남편은 혼자 자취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원래 남편은 서울에서 2시간 거리의 지역에서 나고 자랐는데 서울로 대학을 합격하면서 혼자 살기 시작했대요. 처음 어머님 아버님에게 인사를 드렸던 날부터 이야기해보자면요. 아버님은 처음 만난 저에게 퇴근하고 오느라 고생했다는 인사를 건네시는 무난한 분이셨고 어머님은 어른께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칸칸하고 새침한 분 같더라고요. 편하게 대화를 이끌어주시거나 인자한 미소를 보여주시는 분과는 거리가 멀었지요. 게다가 어머님의 아들, 그러니까 제 남편이 처가인 저희 집에서 상다리 부러질 만큼 대접을 받고 왔다 들었다며 그런데 당신은 차린 게 이것밖에 없어서 미안하다는 말씀과 달리 어머님 얼굴에는 사돈에 대한 고마움이나 차린 게 없는 식탁에 대한 민망함은 조금도 엿볼 수 없었달까요? 어머님이 차리신 식탁에는 소고기 뭇국에 밥, 신김치와 장아찌 그리고 마른 김이 전부였습니다. 좋게 말해 소박한 밥상이었고 솔직한 심정으로 이야기하자면 며칠 전 친정어머니가 남편을 위해 차려주신 밥상과 비교가 되어 속이 상했어요. 처음 인사를 드리러 온 날인데도 고작 이런 대접밖에 못 받는 제 신세가 처량맞다 싶었고 남편도 식탁을 보고는 좀 민망했는지 어머님더러 불고기나 잡채 같은 거는 없냐고 묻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음식이 정성이 중요한 거지 가짓수가 문제냐고 한마디 하셨는데 그게 제 귀에는 왠지 곱게 들리지는 않았습니다. 어머님이 직접 퍼주신 제 국그릇에는 소고기 뭇국이라는 이름이 남사스러울 만큼 고기라곤 꼴랑 두 점이 들어있는 게 전부였어요. 반면 남편의 국을 힐끔 보니 그냥 소고기국이라고 부르는 게 맞겠다 싶을 정도로 고기가 가득 차 있더라고요. 보통 대부분의 여자들이라면 치사하다 생각은 할지라도 그냥 참고 먹었겠지만 저는 그러고 싶지가 않았지요.
그래서 남편더러 내 건 고기가 너무 없다고 바꿔먹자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 저더러 고기가 더 먹고 싶으면 가져다 퍼먹지 왜 당신 아들 밥그릇을 넘보냐시대요. 그제서야 남편이 제 국그릇을 보더니 어머님더러 이게 뭐냐고 일부러 그런 거냐며 자기 딴에는 농담식으로 한마디 하더군요. 남편이 가끔 눈치가 없어서 불만이었는데 그날은 그 눈치 없음이 어찌나 반갑던지요. 그제서야 어머님은 남편에게서 제 국그릇을 낚아채듯 가져가시면서 고기에 더 퍼주면 될 것 아니냐 하셨어요. 하지만 이미 제 기분은 상할 대로 상한 상황이었고 그래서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게다가 어머님은 제가 사간 꽃을 보시고는 꽃이 이쁘다 한마디만 하셨을 뿐 저에 대해서 어떤 관심을 보이지도 물어보지도 않으셨습니다. 기분 상하는 첫 만남을 끝내고 집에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남편이 제 눈치를 살피는 듯 하더니 갑자기 뜬금없는 소리를 하더군요. 웃긴 걸 보면서 박장대소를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속으로 웃고 마는 사람이 있기도 하다나요. 제가 남편더러 그래서 지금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냐고 따졌습니다. 어머님이 나한테 하신 행동들이 어머님 속마음하고는 좀 다를 수도 있다. 뭐 그런 식으로 감싸드리고 싶은 거냐고 따졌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다르게 생각하면 이해할 수도 있지 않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둘러대더군요. 하지만 남편의 말 한마디에 손바닥 뒤집듯 쉽게 바뀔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기엔 낮에 받은 충격이 제법 컸으니까요. 저는 결국 남편에게 솔직히 말해서 내가 당신보다 못난 게 뭐고 부족한 건 뭔데 어머님이 나한테 저러시는지 모르겠다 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이 아들 장가간다니까 서운해서 저러시는 거 아니겠냐며 저더러 너무 날 세우지 말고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해보랍니다. 무책임한 남편의 말에 실망한 제가 미움의 구박까지 받아가며 당신과 결혼하고 싶은 생각은 없으니 이쯤에서 헤어지자고 이별을 고했네요. 그리고 한 2, 3주쯤 지났던 때였을 거예요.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는데 제가 당시 이직 준비를 하면서 여러 회사들과 인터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전화만 왔다 하면 아는 번호건 아니건 상관없이 일단 바꿔봤지요. 그러다 그만 어머님이 거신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새침한 톤은 온데간데 없이 다정한 목소리로 저를 한번 만나고 싶다 하셨어요. 당연히 저는 남편과도 이미 끝났고 어머님을 볼 이유가 없을 것 같다 말씀드렸지만 어머님은 막무가내시대요. 당신 아들이 제가 보고 싶다고 끙끙 앓고 있다며 일단 어머님과 저 단둘이서 한 번만 만나자고요.
결국 고민 끝에 어머님과 약속을 잡았습니다. 헤어졌어도 그간의 정 때문인지 아프다니까 걱정이 되기도 했거든요. 며칠 뒤 어머님과 만나기로 한 당일이 되었을 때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할 말은 하고 온다는 마음가짐으로 약속 장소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머님으로부터 뜻밖의 소리를 듣게 되었네요. 하시는 말씀이 당신이 그날 개인적으로 안 좋은 일도 있고 해서 뜻하지 않게 저에게 예민하게 행동하셨다고 미안하다셨어요. 솔직히 약간은 말도 안 되는 핑계다 싶기도 했는데 한편으론 어머님 연세에 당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나아가 다른 사람에게 사과까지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아무튼 기대는커녕 생각지도 못한 어머님의 사과를 받고 나니 순간이었지만 어머님과 한결 마음이 가까워진 것도 같고 이후로 저는 남편에게도 사과를 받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어머님 아버님 댁에 정식으로 초대를 받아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첫 만남과 달리 외식을 하긴 했지만 어쨌든 저와 어머님 사이가 좋아지는 듯 했지요. 하지만 옛말에 집버릇 개주냐고 하잖아요. 정말 그 소리가 딱이었습니다. 어머님의 음식 차별은 제가 남편과 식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다시 시작되었거든요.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 시댁에 가게 되었습니다. 아버님은 첫 만남 때와 마찬가지로 여행 갔다 오고 피곤할 텐데 오느라 수고했다 하시더니 이후로는 TV만 보시대요. 남편 역시 자연스럽게 아버님 옆으로 가서 TV를 보기 시작했고 어머님이 저는 부엌으로 따라오라셨지요. 부엌에 들어가니 음식 준비는 거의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어머님이 시키시는 대로 양파 다듬고 파 썰고 정신없이 식사를 준비했어요. 그래도 이번엔 처음 인사드리러 왔던 날과 달리 생선구이도 있대요. 1시간 정도 걸려서 점심상이 차려졌습니다. 새로운 반찬도 많은데 어머님께선 굳이 냉장고에 있던 김치, 깍두기, 매실장아찌까지 다 꺼내놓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반찬들을 제 앞에다 다 늘어놓으셨어요. 뿐만 아니라 제가 밥을 푸겠다고 했는데도 구태여 당신이 푸신다 하시더니 제 밥 딱 두 숟갈 떼니까 밑으로는 다 누룽지더라고요. 생선구이도 아버님과 남편 사이에 딱 놓여 있어서 가져다 먹기도 참 그렇고 결국 참다 못한 제가 어머님한테 한마디 했습니다. 어머님, 저는 뭐하고 먹으란 거냐고요. 그리고 왜 제 밥만 이렇게 다 누룽지냐고도 물었지요. 혹시나 제 말투나 표정 가지고 트집 잡으실까봐 정말 생글생글 웃으며 여쭤봤더니 어머님이 약간 당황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원래 발효식품이 여자한테 좋은 거랍니다. 밥도 누룽지가 소화가 잘 되고 그런다고 다 여자한테 좋은 거래요.
그러면서 제가 생선 먹고 싶어 하는지 몰랐다며 한 토막 덜어주셨는데 그마저도 몸통이 아니라 꼬리 쪽이었더군요. 당장이라도 자리를 박차고 일어날까 한마디 더 해버릴까 하다가 그냥 그러시냐고, 어머님이 저를 생각해서 이렇게 챙겨주셨다는 말이냐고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어머님은 저더러 그렇다니까 뭘 몇 번씩 묻느냐며 자꾸 말하지 말고 밥이나 많이 먹으라셨어요. 그리고 모질이 같은 남편은 그런 상황에서 생선 뜯느라 정신이 없었고요. 식사를 다 마치니 아버님이랑 남편은 또다시 뭔가에 홀린 듯 거실로 가서는 TV를 보기 시작했고 어머님도 어디로 가셨는지 저 혼자 밥상을 치우게 되었습니다. 전 혼자 씩씩대면서 깨질라면 깨지라는 심정으로 탕탕거리며 그릇을 치웠지요. 하지만 이내 성질이 올라와서 참을 수가 없었기에 남편한테 속이 안 좋아서 집에 가자고 했어요. 어머님이 저더러 설거지도 안 해놓고 가냐길래 갑자기 좋은 음식을 너무 먹었더니 속이 뒤집어진 것 같다고 그랬네요. 어머님은 한껏 못마땅한 표정이셨지만 딱히 할 말을 찾지 못하셨는지 별 말씀은 더 안 하셨어요. 그리고 정확히 한 달 뒤 어머님의 생신날이었습니다. 어머님이 며느리한테 생일상 한번 받아보자면서 저희 집으로 오시겠다길래 그러시라 했지요. 집이냐고 해봤자 남편이 총각 때부터 살던 12평 오피스텔이라 엄청 작아요. 가스레인지도 아니고 인덕션 하나 달랑 있어서 음식하기도 어렵고 어머님도 남편 총각 때부터 종종 오셔서 이 상황을 다 아시는데도 굳이 오시겠다 하신 거고요. 하지만 저는 별로 걱정은 안 되었습니다. 어머님 생신 때 무슨 음식을 해드릴지 지난 식사 이후로 다 정해뒀었거든요. 그리고 어머님이 오시기 바로 전날 저는 마트로 향했지요. 어머님 생신상이니 미역국은 생략할 수가 없어서 남편더러 끓이라 했습니다. 남편이 어머님이 분명 며느리한테 생일상이 받고 싶다 하셨는데 제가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투덜거리길래 아무렴 그래도 며느리가 아들만 하겠냐고 그랬어요. 남편이 고기 반찬 같은 건 안 하냐고 해서 그때 어머님 말씀 못 들었냐고 내가 다 여자한테 좋은 음식으로만 준비해놨으니 걱정하지 말라 했고요. 그리고 대망의 어머님 생신날 저는 어머님이 오신다는 시간에 맞춰 상을 차리기 시작했습니다. 밥도 공들여서 하고 그릇도 있는 그릇 없는 그릇 다 끄집어냈네요. 그리고는 어제부터 준비한 모든 장아찌와 젓갈들까지 죄다 꺼내놓았고요. 밥도 일부러 누룽지로 만들려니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래도 어머님 생각하면서 정성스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 밥그릇에 꾹꾹 눌러 담아 퍼드렸지요.
곧이어 어머님 아버님이 도착하셨고 저는 식사 준비 다 해두었다며 부엌으로 오시라 했어요. 두 분이 부엌에 들어오시곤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한 10초 정도 정적이 흘렀습니다. 어머님이 저를 보시면서 이게 다 뭐냐고 하시길래 어머님 말씀대로 여자 몸에 좋다는 것만 챙겨서 신경 써서 차렸다 대꾸했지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어머님더러 꼴 좋다고 하시고는 저더러 잘했다며 부엌에서 나가버리시대요. 어머님이 저더러 지금 당신하고 한번 해보자는 거냐며 언성을 높이시길래 저도 지지 않고 뭐가 문제냐고 따졌습니다. 어머님이 저 주시던 대로 그대로 차렸는데 왜 화를 내시냐고요. 그제서야 남편도 어머님더러 엄마가 좀 심하긴 했다면서 저한테 미안하다 하라며, 하지만 어머님도 자존심 때문이신지 저한테 미안하단 소리는 안 하셨어요. 안 하셔서 얼마나 다행인지, 만약에 어머님이 저한테 사과 비슷한 말이라도 하셨으면 제가 나쁜 X가 되잖아요. 저는 그 사과를 받을 생각이 전혀 없었으니까요. 저는 어머님더러 그럼 식사 맛있게 하시라고 저는 나가보겠다 했습니다. 남편이 같이 밥 안 먹고 어디 가냐고 하길래 친정에 간다고 했지요. 그러면서 오늘 이 식사가 어머님께 제가 차려드리는 처음이자 마지막 생신상이라고 건강히 오래오래 사시라 했네요. 제사상은 제가 못 차려드린다는 소리도 할까 하다가 그건 참았습니다. 황당해하는 어머님을 뒤로하고 남편에게도 어머님이 나를 어떻게 홀대하는지 잘 보지 않았냐며 난 이런 대우를 참아가면서까지 당신과는 살 생각이 없다 했지요. 짐이라고 해봤자 옷 몇 벌에 화장품 몇 개로 단촐했어요. 오피스텔이 작아서 친정에서 제 짐을 다 가져오지도 않은 상태였고요. 여러모로 헤어지기에 딱 좋은 시기였네요. 남편이 갑자기 이런 법이 어딨냐며 못 헤어진다고 저를 붙잡았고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지금 이게 뭐하는 짓거리냐며 제 뒤통수에 대고 욕을 하셨습니다. 아버님은 달리 하실 말이 없으셨는지 한숨을 쉬시다 어머님더러 적당히 좀 하지 유난 떨 때 알아봤다며 한마디 하시대요. 그런 아버님께 조금 감사한 마음도 들었지만 그렇다고 아버님을 믿고 살 수는 없는 일이었으니 결국 남편도 어머님 아버님도 모두 뒤로 한 채 그렇게 친정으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이후로 남편에게 돌려줄 돈은 돌려주고 일방적으로 저희 관계를 정리했어요. 혼인신고도 하기 전이었어서 서류상 저는 깔끔하긴 하지만 이미 형식적인 건 다 치른 상황이었으니 사람들은 저를 이혼녀로 생각하겠지요. 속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참고 사는 것보단 차라리 이혼녀 딱지를 감수하는 게 낫겠다 싶어 내린 결론이니 후회는 없습니다.
소개팅을 주선했던 친구 말로는 남편이 저랑 헤어진 이후로 친구들도 안 만나고 집안에만 박혀 지낸다더군요. 심지어 출근도 안 하고 식사도 안 한다는 얘기가 있다며, 그리고 그 때문인지 한 달쯤 지났을 때 어머님께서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당신이 너무 유치했다며 지금이라도 당신 아들을 위해서 우리 두 사람 해묵은 감정은 풀고 잘 지내보자대요. 하지만 이번엔 안 속는다고 막말로 남편이 또 생병을 앓든 단식투쟁을 하다 굶어 죽든 관심 없다 했어요. 솔직히 누군가는 저더러 그까짓 먹을 거가 뭐라고 이혼까지 했냐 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직접 겪어보기 전엔 그 더럽고 치사한 기분 절대 모를 거예요. 전 이제 그만 가서 맛있는 점심이나 차려 먹어야겠어요. 여러분도 모두 맛있는 식사하세요.